분명 오늘 새벽에 육십 분이 넘는 많은 분들이 구독해주셨다고 나름대로 미리 준비를 하고자 인트로 영상을 준비했는데 스나이퍼 편을 준비하다 확인해보니 백 분이 이미 되어 있네요. 많은 분들의 관심에 한편으로는 감사하고 한편으로는 당황스럽습니다. 그래도 저희들 자신과 약속을 한 부분이니 빠르게 감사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물론 이 영상과는 별개로 일일 일 업로드는 당연히 진행됩니다. 다이오드님, 조조성님, 강민구님, 구구님, 유찬양님, 에이에스디 에이에스디님, 클로버 A님, 하수비님, 최영기님, 초코잼님, 동사님, 태키리님, 황규호님, 서충만님, 박경복님, 손재희님, 제이님, 바보님, 별꿈님, 이준서님, 김태향님, 우시권님, 윤호러버님, 김지웅님, 이우성님, 스가시도님, 김지웅님, 꽃준이님, 최션님, 이비강님, 에이치케이김님, 최성현님, 그냥님, 림님, 민성민님, 서른다섯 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비공개로 구독해주신 예순다섯 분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이생덕의 덕이와 생이 울림.